내가 요즘 아까도 이제 내가 어떤 그 영상을 한 게 우연히 봤어요. 우연히 봤는데 생각을 해서 문제가 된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해. 어? 미워하는 생각을 해서 문제가 된다고 그래. 그 말이 맞는가요? 틀리죠? 틀린 말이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이 올라온 거지. 그러니까 지금 그게 지금 다 착각, 그러니까 지금 영적 지도자고 명상가들이고 전부 다 하는 얘기들이 자기가 생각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자기가 분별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미운 놈을 떠올리면 내가 떠올리나? 그지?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자동으로 올라오지.
예.
조금이라도 진짜 공부를 해본 사람이라면 그게 내가 떠올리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떠올려갖고 내가 휘말린다는 걸 안다고. 그런데 뭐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 미운 거를 갖다가 떠올리지 말아야 된다, 미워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거는 정신 기전을 전혀 모르고 하는 얘기들이란 말이지. 그지? 내가 미운 놈이 뭐 미운 놈을 뭐 떠올리고 싶어서 떠올려? 미운 놈이 떠올리니까, 떠오르니까 생각하는 거지. 그렇잖아? 또 그걸 뭐 미운 놈을 억지로 떠올릴 필요가 뭐 있어. 그지? 내가 무슨 뭐, 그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아, 그런 생각 안 하고 싶어서, 안 하고 싶다고 안 하시냐고. 그냥 저절로 올라오는 거지.
더 올라와요.
그제? 예? 그러니까 이게 참 내가 깜짝 놀란 게, 아니, 이런 기초적인 사실조차도 모르고 명상을 지도를 하고, 어? 한다는 게 너무 나는 또 뭐라 그럴까? 스님 입장에서는 조금, 아, 이게 진짜 웃기다. 웃긴 사람들이네. 이게 안 되는, 내가 그거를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몸에서 그 정신 기전에서 저절로 일어나는 현상을 굳이 내가 뭐 생각을 해서 그렇다. 내가 시비하고 싶어서 해야? 시비 분별을? 시비 분별이 일어나니까 하는 것이지? 굳이.
예.
<laughs> 그러냐, 안 그러냐?
예, 그냥 저절로 올라오니까 이제.
그 저절로 오르고 저절로 시비가 되잖아.
예.
그 저절로 올라온 거를 내가 이걸 안 해야 되겠다 생각해도 어떤 놈들은 안 되잖아. 주의를 내가 돌리도 딴 데로 돌려도
거의 그렇게 안 돼요.
안 되잖아. 붙잡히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사람들이 그런 소리가 뭐냐면 마설이라고 하는 거지. 마설. 마구니의 설법이라고 하는 거지. 마구니의 설법. 응? 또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또 그게 진짜인 줄 알고 들어. 그러니까 영원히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조금씩 조금씩 만족하는 거야. 그 소리 듣고 위안받고, 그 소리 듣고 내가 조금 그 정도 조금 느껴보면 그게 또 맞다라 생각하고 그냥 언발에 오줌 넣기 조금씩 조금씩 그냥 그렇게 세월을 보내는 거야. 그냥. 그러다가 그냥 이 황금 같은 시간을 다 그렇게 보내는 거지. 우리 또 무착고사님 또 하신 말씀 있으면 한마디.
뭐 질문도 좋고 뭐.
예. 이제 잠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예.
예.
하여튼 뭐 수시로 이렇게 요즘 좀 잘 자거든요, 그냥.
예.
그냥 툭 잤다가 또 깼다가 뭐 이런 현상이 있는데 뭐 이런 건 어떤 건지.
예. 예. 아, 즐기시는구만. 이제 좀 즐기시는구만. 그 시간을 좀 즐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잠이 올 때 아주 그냥 너무 쏟아져 버리잖아요. 그죠? 예? 너무 쏟아져가 이거 뭐 그냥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그냥 잠이 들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짧지만 그냥 탁 잤다가 또 깼다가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명상을 하면은, 명상을 하고 감정이 소모가 와해가 많이 되고 하면은 잠을 일단 잘 자죠. 왜 잠을 많이 자냐면 여태까지는 사실은 자도 긴장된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잠을 잤기 때문에 완전한 피로 회복이라고 하는 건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안 됐다고 어떻게 돼요? 진짜 근원적인 어떤 그 밑바닥에 있는 그 감정이 이렇게 와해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뇌에서 너무 만약에 에너지를 쓰게 되면 몸이 해독이 안 되니까 뇌를 재워야 되거든. 뇌를 재우고 뇌에 쓰는 에너지를 가지고 몸거를 해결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재우는 거야. 피로하게 만들어서 재우는 거야. 피로도를 높여서. 그 피로물질이 그 몸이 막 움직이면은 그 세포가 움직이면 피로물질을 생산해내거든요. 그럼 뇌에다가 전달을 해준다고. 어? 피로물질이 많으니까. 위에 좀 에너지 여기 공장이잖아. 위에 공장 좀 꺼주세요. 그러다고. <laughs> 위에 공장 꺼주세요. 잠깐만 꺼주세요. 그러면 위에 공장 딱 끄는 거야. 그게 잠든 거야, 나는. <laughs> 그 잠들고 너무 오래 꺼지면 안 되니까. 어? 오래 꺼지면 왜냐면 무의식에서도 너무 오래 끄면은 지금 다른 일이나 뭐 이런 거에 지장이 있거나 아니면 생체 리듬에 지장이 있으니까 잠깐만 껐다가 얼른 또 온으로 다 올리는 거지. 딱 하면 정신 번쩍 드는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인체의 피로나 회복이나 피로나 피로 회복이나 중독 해독이나 질병에 낫거나 질병을 낫거나 이런 모든 것에 잠이 중간에 빠져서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잠이라고 하는 요소는 우리가 회복과 충전, 치료, 회개 이런 거에 가장 기본적인 요소거든요. 인간 삶에서. 모든 동물의 삶에서 똑같을 거야. 그래서 이 잠은 수시로 졸음이 오면 자라 이거지. 그걸 내 의지로 꺾지 말으라는 얘기예요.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어쩔 수 없지만은 되도록이면 틈틈이라도 졸음이 오고 잠이 오면 자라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밤에 자는데 지장이 있느냐? 절대 아니야. 밤잠은 또 따로야, 그거는. 이거는 우리 공부를 하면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인데 낮에 그런 현상하고 밤잠하고는 달라. 예? 그래서 잠깐 잠깐 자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돼요? 자고 일어나면 시간적 거리감을 못 느끼잖아요. 내가 언제 잤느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언제 잤느냐. 그러니까 잠을 많이 주무셔야 돼요.
그래서 잠자는 것은 이 몸의 그 생체 기능의 재정립과 재정렬에 반드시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병이 나도 잘 안 나서요. 왜냐하면 호르몬 불균형이 생기거든, 첫째가. 그리고 뇌 시스템이 과부하가 항상 걸려 있거든. 그러니까 긴장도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 긴장도가 유지된 상태에서 몸은 안 낫는 거예요. 인간이 셧다운이 되는 게 뭐냐면, 교감신경이 셧다운 되는 게 뭐냐면 잠밖에 없거든. 잠밖에 없거든. 두 번째로 명상이거든. 근데 우리가 뭐 명상가들이 셧다운을 한다고 그래갖고 진짜 완전히 다 셧다운이 되느냐? 안 되거든. 응? 왜? 감정이 있기 때문에 안 되거든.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유일하게 잠을 통해서만 보통 사람들은 다 해결을 봐버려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제 명상을 하면서도 잠이 급속도로 오거나 뭘 할 때 뭐냐면, 아, 이게 뭔가가 지금 간이나 이런 데가 지금 회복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 그러니까 잠을 수시로 주무시면 좋아요. 쪽잠도 좋고, 뭐 수시로 그냥 뭐 피곤하면은 잠깐 눈을 안 자더라도 감았다 뜨면 또 이게 좀 해줘가 돼. 왜? 눈 감는데 자기도 모르게, 자기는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자기는 선정에 들어가 버린 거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일반 사람들이 예전에 수행하기 전에 평소에 생각했을 때는 교감신경이 항진돼 갖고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정도가 되시면 눈을 딱 감고 내가 쉬어야 되겠다고 쉬면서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 이미 선정 상태에, 삼매 상태에 들어가 갖고 생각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몸은 쉬어버려, 그때. 예? 그 뇌도 어떻게 돼요? 최소한의 에너지만 쓰는 거거든. 최소한의 에너지만. 그 생각하는 에너지 정도만 쓰는 거거든. 그렇게 하고서는 우리가 눈을 떴을 때 과거가 생각나는 건 뭐냐면 과거가 계속 내 에너지를 지금 고갈시키고 있는 중이거든. 생체 에너지를. 근데 과거가 끊어지면 어떻게 돼요? 생체 에너지를 과거로 보내는 게 없잖아요. 맨 밑바닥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 무의식에서는 나도 모르게 수만 번의 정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게 에너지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 에너지들이 이제 멈춰버리잖아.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에너지들이 멈춰버리잖아. 그럼 에너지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필요가 없어지잖아요. 그죠? 과잉돼가 그 만들어진 에너지들이 필요 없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에너지들이 이제 끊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명상도 그래서 다이어트, 진짜 명상을 하면 다이어트도 도움이 되는 거죠. 뭐 질병이 없는 한, 뭐가 없는 한은 질병이 나을 동안만큼 어떻게 돼? 명상을 하게 되면 그 사용이 끊어지면은 이제 몸에 이제 에너지 효율 대사가 이제 바르게 돌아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상을 하는 사람이나 안 하는 사람이나 잠이라고 하는 그 특수한 어떤 그 생체 그 작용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뭐 하여간 질병 치료가 하여간 뭐든 간에 잠을 안 자고 낫는 건 없으니까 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 알겠습니다.